Java DB 연계 분석 기능에 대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연계 분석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선 Java 에이전트 2.2, 33 버전 이상을 설치하여야 합니다. Java에서 연계 분석을 이용하기 위해선 에이전트 옵션을 켜야 합니다. 관리 에이전트 설정 메뉴에 진입합니다. DBC SID Enabled와 Hook DB Native Enabled 옵션을 true로 변경해줍니다. 자세한 설명은 java 모니터링 연계 프로젝트 관리 메뉴의 docs를 확인해보세요. 그 후 연계할 프로젝트 정보를 입력하기 위해 관리 연계 프로젝트 관리 메뉴에 진입합니다. 연계할 프로젝트를 선택하여 추가합니다. 이 과정에서 프로젝트를 추가하기 위해 수정 권한이 필요합니다. 이제 연계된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 대시보드의 애플리케이션 대시보드 메뉴에 진입합니다. Active Transaction에서 SQL을 포함하고 있는 transaction을 클릭합니다. 연계 DB 세션 버튼을 클릭합니다. 새로 고침 버튼을 통해 세션 정보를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고 SQL 텍스트에서 formatting이나 binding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 DB명, user, 패스워드를 입력하면 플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ock에 대한 정보도 트리 형식의 테이블을 통해 holder가 누군지, waiter가 누군지 쉽게 판별할 수 있습니다. 만약 더 상세하게 보고 싶다면 프로젝트 이동 버튼을 통해 DB 프로젝트로 단번에 이동도 가능합니다. Heatmap을 긁어 과거 transaction 정보를 조회합니다. 원하는 transaction의 테이블 view에서 query문을 클릭합니다. SQL modal창에서 연계 분석 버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전과 조금 다른 DB 세션 연계 분석 팝업창이 떴습니다. 세션 정보창에 별도로 달려있는 time selector를 통해 5초 단위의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처럼 SQL 텍스트에서 formatting이나 binding 처리를 할 수 있고 DB명, user, 패스워드를 입력하면 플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ime selector로 넘기다 보면 세션이 언제 끝났는지도 쉽게 확인할 수 있답니다. 상세히 보고 싶다면 프로젝트 이동 버튼을 클릭해보세요.
분석 heatmap 페이지에 진입합니다. 데이터가 조회된 상태에서만 연계 프로젝트 버튼을 누를 수 있으니 검색 버튼을 눌러줍니다. DB 프로젝트로 넘어가지 않더라도 연계 프로젝트 관리에 추가한 프로젝트의 DB instance 지표들을 상세히 볼 수 있습니다. 특정 instance의 지표가 궁금하다면 Select box를 이용해 instance를 선택해보세요. 자세히 보고 싶다면 instance 이동 버튼을 클릭해 확인 가능합니다. java DB 연계 분석 기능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